안녕하세요. 진학사 입시전략연구소 김무섭입니다. 오늘 날짜로 이제 수능까지 D-27일 남았습니다. 무슨 무슨 지식인 이런데 보면은 D-30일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수능 대박 날 수 있을까요? 이런 게시글이 아직도 올라오고 있고요. 유튜브 이렇게 검색해보면 수능 30일의 기적 뭐 이런 거 막 조회수가 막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근데 중요한 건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갈 학생들, 이런 학생들은 그런 게시글을 쓰거나 이런 영상을 보고 있지 않다는 거. 솔직히 말하면 지금까지 한 2년 반이잖아요. 그렇죠? 2년 반 동안 열심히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성적이 크게 오르지 않았잖아요. 그쵸? 근데 27일 공부한다고 성적이 확 오를까요? 개인적으로 이제부터는 공부가 아니라 마인드, 습관의 차이가 수능 성적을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. 30일도 채 남지 않은 지금 시점에서 수능 준비를 어떻게 하면 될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 아침 8시 40분에 국어 시험부터 시작이 되죠. 5시 40분에 종료가 됩니다. 시간 자체는 학교에서 보내는 시간이랑 동일하지만 긴장감, 피로도 이런 거는 딴 때보다 훨씬 높다고 보실 수 있어요. 개인적으로 저도 수능을 두 번 봤는데 평상시에 이렇게 긴장을 많이 하지 않거든요. 지금 촬영 같은 거. 영어 시험을 보다가 뭐 문제를 모르는 것도 아니었고 어렵지도 않았어요. 진짜예요. TMI죠. 이만큼 수능이 학생들이 생각하지 못한, 그리고 또 본인이 느끼지 못할 만큼 굉장히 압박감이 높은 시험이라는 점입니다. <laughs> 근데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시험이라고 다들 알고 있는데 이런 시험을 치르면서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멍 때리는 친구들이 있어요. 뭐 조는 학생들도 상당히 많거든요. 이 친구들은 왜 이러는 걸까요? 평상시에 등교해서 학교 가자마자 자고, 수업 시간에 자고, 뭐 쉬는 시간에 자고, 점심시간에 밥 먹고, 그런 학생들 몸에 그게 익었기 때문이에요. 그 시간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습관적으로 졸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뇌도 움직이지 않고요. 그래서 이런 상황을 겪지 않으려면 평상시에 이 시험 시간 아침 8시 40분부터 오후 5시 40분까지 꼭 깨어있는 연습, 깨어있는 것뿐만 아니라 문제를 풀거나 굉장히 집중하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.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평상시에 굉장히 밤늦게까지 공부하는 습관, 이런 습관을 좀 조절을 하셔서 좀 일찍 자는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겠고요. 또 하나는 점심시간에 너무 많이 먹거나 해서 점심시간 이후에 수업시간에 많이 졸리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생활 패턴들을 좀 바꾸실 필요가 있습니다. 목표를 분명하게 세울 필요가 있어요. 시간 단위 계획이 아니라 분량 단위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. 뭐 1시부터 2시까지 수학 공부를 한다, 이렇게 계획을 짜는 게 아니라 1시부터 2시까지 수학 문제 30문제 풀기, 또 2시부터 3시까지는 영어 공부, 이게 아니라 2시부터 3시까지는 영어 지문 5개 분석, 이런 식으로 분량 단위로 하셔야 뭐 30문제 목표로 했는데 20문제밖에 못 풀었어, 1시간 동안. 그럼 달성률이 3분의 2 밖에 되지 않는 거죠. 이렇게 하는 게 시간만 보내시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다, 이 얘기입니다. 1시간 반 만에 문제를 다 풀었다. 그럼 30분 동안 뭐예요? 그냥 쉬면 돼요. 그렇죠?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가 갑자기 딱 현타가 와요.
여기는 어디?
Hmm.
나는 누구? 평상시에는 거들떠도 보지 않았던 뭐 다큐멘터리, 동물의 왕국, 아니면 막 100분 토론 보지도 않았던 게 너무너무 재밌어. 갑자기 막 미처 다 완료하지 못한 계획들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럴 때를 대비해서 하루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여유 시간을 두게 되면 완료하지 못한 것들을 그때 그 시간을 이용해서 보완할 수 있겠죠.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지금 고3 수험생들은 정말 빡공, 열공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. 진짜 그럴까요? 네, 오링하는 학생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학습에 열심히 임하지 않아요. 뭐 내신은 물론이고 수능 대비 학습도 잘 하지 않죠. 수시 원서 접수를 한 이후에는 그 대학에 꼭 합격할 것 같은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온다는 거죠. 학교 홈페이지 뭐 이런 데 가가지고 뭐 쇼핑몰 이런 데 가가지고 과잠 보고 있고 뭐 이 과잠이 좋은가 이 색깔이 좋은가 막 이런 거 보고 있고. 근데 원서 넣는다고 다 합격하는 거 아니라는 거. 너 같은 애들 빼고 지금 right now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, 이런 학생들이 합격한다고. 작년에 그 교육과정 평가원, 줄여서 평가원이라고 하죠. 수능시험 관리 주요 사례집이라는 걸 보면 시험 때 학생들을 방해하는 요소가 인근 공사장의 소음, 시험 분위기를 저해하는 수험생, 감독관의 걸음소리 등 여러 가지 이유로 불만을 제기하는 학생들 사례가 상당히 많았어요. 뭐 어쩌면 평소에는 그렇게 불편하게 느끼지 않았던 소리나 행동들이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거든요. 이런 점 때문에 평상시에 좀 조용한 곳, 자기 방이나 이런 데서 공부하던 학생들이 실제 시험에서는 집중력이 흐트러져가지고 시험을 생각보다 많이 망치는 사례들을 제가 본 적이 많아요. 따라서 아주 조용한 공간보다는 소위 백색 소음이라고 하죠. 소음이 있는 곳, 뭐 카페나 뭐 도서관이나 이런 데들에서 공부를 하는 연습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올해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사상 처음으로 투명 가림막을 설치하고 시험을 볼 예정이죠.
Oh no.
그 수능 시험지가 꽤 큰데 이 시험지를 거기다 놓고 이렇게 넘기고 시험 보기가 되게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. 아, 이런 가림막인데 이렇게 하고서 시험을 봐야 되는데 막 시험지가 막 이렇게 넘기는데 막 접혀 막 이렇게 막, 그쵸. 하여튼 그래서 이런 그 가림막 요즘에 시중에서 팔고 있는데 이거 이용하셔서 평상시에 좀 연습을 해두지 않으면 실제 시험장에서는 상당히 좀 당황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.
Oh no.
어떡하겠어요. 현재 상황으로서는 저 가림막을 쓴다고 하는데. 평상시에 이렇게 내가 공부한 거가 나왔을 때 틀리지 않는 거, 그러니까 아는 내용을 틀리지 않는 거에 집중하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. 여러분이 맨날 이제 시험 보고 오면 엄마가 시험 잘 봤니? 막 이렇게 물어보면 맨날 하는 말 있잖아요. 아, 이번에 실수만 없었으면 뭐 몇 점이었어, 뭐 98점이었어, 막 맨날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런 날은 오지 않아요. 항상 다른 실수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문제들을 맞는 거, 그 점수만 해도 몇 점 될 거라면서요. 네, 그렇게만 돼도 수능은 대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복습 중심으로 공부하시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